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월 오일 금요일이고요. 식목일입니다. 나무를 심으셨나요? <laughs> 어, 나무를 심는다는 건 마당이 없으니까 좀 불가능한 일이고요. 화초 하나씩 기념해서 또 핑계 삼아 꽃나무, 꽃, 꽃 화분 이런 거 하나씩 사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이미 몇 개 사왔죠. <laughs> 좋은 식목일 보내셨길 빕니다. 첫 번째 아이, 물 건너온 아이입니다. 수입 화분이에요. 요거 만 원짜리예요. 어, 만 원에 사이즈 완전 좋고요. 그림도 수채화 느낌으로 예쁩니다. 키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나 봐요. 네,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내경 볼게요. 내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맞습니다. 거의 고르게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또 다르죠. 여긴 나비도 있고요. 그리고 커다란 꽃송이가 있는 요런 아이 있고요. 둥근 원형분입니다. 개당 만 원. 여섯 개예요. 육만 원 세트입니다. 와, 여섯 개 놓으니까 화면에 꽉 찹니다. 그림만 조금 달라졌고요. 만 원짜리 여섯 개 맞습니다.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요. 거의 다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조금 큰 아이도 있고요. 조금 작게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키는요 십 점 오 이상 나오고요. 비슷비슷해요. 역시 풍성한 꽃이 예쁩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빨간 장미인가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그림이 진짜 괜찮죠. 시원시원합니다. 아주. 혹시 남성분이 그린 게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육만 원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요 국산분이에요. 국산분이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이 아이도 만 원입니다. 조금 전에 물 건너온 거 보셨죠? 그 아이도 만 원, 요것도 만 원. 키 핑크색이 조금 작지요. 십 센티미터 정도, 다른 아이는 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가고요. 전체적으로 이 아이가 이 푸른색이 조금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얘는 조금 동그란 느낌이고 얘네는 전이 조금 더 펼쳐졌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내경이 구 점 삼, 키 아까 십, 그리고 여기는 내경이 십 센티미터요. 여기 내경도 어, 여기는 십 점 오. 음, 이게 더 좋으네요. 확실히 재봐야 알아요. 그죠? 키가 커서 이게 큰가 했더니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심플하고 직인의 이름을 읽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좀 흘려 쓰셨거든요. 어, 그래서 어느 공방인지는 모르겠고요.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사이즈 좋지요.
영상에는 작아 보이신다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이렇게 풀분하고도 남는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개당 만 원, 세 개만 묶었습니다. 삼만 원 세트입니다. 몸매가 조금 달라졌죠. 같은 공방이에요. 제가 유심히 봤더니 흘림체로 한글로 햇살이라고 쓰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햇살 공방이면 이름이 참 예쁘네요. 내경 십 센티미터요. 여기는 구 점 팔 정도. 여기도 여기가 어, 자를 똑바로 재면 구 점 팔 정도, 거의 구 점 팔 이상 십 센티미터 정도요. 키는 십 넘어갑니다. 핑크가 십입니다. 핑크가 대체로 조금 작은가 봐요. 그쵸? 요 아이도 만 원이고요. 몸매는 이렇게 약간 통통한 허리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다리 깔끔하고 물구멍 아주 큼지막하게 뚫려 있어요. 삼만 원 세트입니다. 건희분입니다. 사이즈 엄청나게 크죠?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어, 약간의 차이는 보여요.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 여기는 십이가 조금 안 되고요. 어, 제가 자를 이 끝을 좀 잘 못 대나 봐요. 다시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가운데가 조금 크고요. 키 작아 보이는 거 여기 십일 센티미터. 작은 꽃 세 송이 있고요. 포인트로 몸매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큼지막한지요. 분위기 있죠? 이런 것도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모양을 냈고요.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가격 대비 짱이네요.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세트입니다. 건희분 신상이에요. 사각분인데요. 코사지 보세요. 딱 새로운 느낌 나지요. 작고 크고 작고 크고 약간 사이즈 차이가 있어요. 저희가 여러 아이를 놓고 봤는데 이 흰색이 그중 크고요. 얘는 또 그중 작고 그 두 아이가 있다 보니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보입니다. 제일 작은 걸 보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구 점 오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크다 싶으니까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죠. 내경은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작다 했던 아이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런 느낌입니다. 사이즈 약간씩 차이 있어요. 파랑도 보시면 이 아이가 키가 크지요. 코사지 한번 볼까요? 새로운 느낌, 정말 새로운 느낌이에요. 바디 모양은 우리 기존에 보셨던 그런 스타일이고요. 앞에 코사지가 봄맞이 코사지가 되었네요. 개단가 만 천 원이에요. 여섯 개입니다. 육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건희분 만둥입니다. 요즘 신상들이 막 나오니까 이 아이는 나온 지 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벌써 신상 느낌이 안 나죠? 구상이라고 봐야 되나요? 지금 짝이 안 맞아서 여섯 개 올려봤는데요.
여기 사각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원형분인데 남, 여기 코발트로 전이 마무리된 이 아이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대체로 이 붉은색 요렇게 이걸로 마무리된 애가 네 개인데 그것도 똑같진 않고요. 여기 요거 두 개는 똑같아요. 여기는 약간 붉은색, 조금 더 붉은색, 여기는 약간 좀 연한 핑크 계열의 핑, 붉은색. 그래서 이렇게 좀 구색이 안 맞아요. 근데 딱 나무나이 이것까지 해서 오천 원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큰 사이즈 화분 필요하신 분들 건의분 딱입니다. 육만 원 세트를 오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이 아이가 제일 작아 보입니다. 십삼 살짝 넘고요. 다른 거는 거의 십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내경, 아, 키는요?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이 사각도 보셔야죠. 아까 잰 것 같기도 한데. 네, 십삼 다 되고요. 내경은 십 점 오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더 재도 되죠 뭐. 십 점 오 센티미터. 오만 오천 원에 여섯 개 가겠습니다. 깔끔한 신상분이 왔습니다. 일명 달팽이 화분. <laughs> 저는 여기가 직인이 없어서 그냥 들리는 소문? <laughs> 들리는 얘기로만 달팽이 분이다 했는데 정말 달팽이 분인지 알고 싶습니다. 다리 때문에 그렇게 부르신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요거 개단가 삼만 원짜리인데요. 기존 아이들 보다가 이 아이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데려왔어요. 예전에 저희도 판매한 적 있어서 아실 거예요. 사이즈 요거 한 반만한 애도 이만 팔천 원 뭐 이런 정도였죠. 근데 얘는 꽤 커요. 보세요. 풀분이 부끄러울 정도로 크죠? 사이즈 보겠습니다. 내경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바깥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 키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거의 쌍둥이처럼 똑같아요. 강아지 한 마리가 꽃밭에 있는 느낌이고요. 참 이분은 그 세밀한 작업을 잘 하시는 분 같아요. 이파리를 정말 깨알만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채색을 했는데요. 자세히 보면 채색도 투톤으로 명암까지 다 넣었어요. 어, 저는 이렇게 좀 꼼꼼하고 조그맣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네요. 삼만 원짜리 둘, 육만 원 세트입니다. 아, 이 아이도 가성비 좋지요. 색감 예쁘고요. 만 이천 원짜리 달래분이에요. 여섯 개 나와 있어요. 칠만 이천 원 세트입니다. 키가 뭐 거의 비슷한데 이 아이가 제일 작아 보여서 재보면 십 점 오 센티미터요. 지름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점 오, 네, 다 십일 점 오. 거의 비슷하게 나오네요. 네, 거의 십일 점 오 정도. 어떤 느낌이냐면요. 다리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아치로 딱 파져 있고요. 또 통풍구 또 구멍 나져 있고요. <laughs> 손으로 만든 느낌 그대로 살려서 자연스러운 화분입니다. 색감이 일단 다육이 딱 얹히면 화사한 느낌이 들어요. 칠만 이천 원 세트인데 여기에 선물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 만 원짜리 꽃바구니 선물로 가겠습니다. 캔디분입니다. 개단가는 만 원이고요. 여섯 개 나와 있어요. 어, 몸매, 키 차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래가 좀 통통한 스타일이고 대부분은 일자형인 것 같아요. 키 제일 작은 게 여기 통통이죠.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지름 보겠습니다. 지름은 칠 점 칠. 그러면 이렇게 좀 크다 싶은 아이는 지름이 팔 센티미터가 넘어가네요. 그리고 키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 칠 점 오, 여기도 팔 센티미터 이 정도의 사이즈가 있고요. 음, 얼굴 요거 두 개가 약간 반복이네요. 두 개만 그냥 쌍둥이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캔디 얼굴만 있는 게 아니라 그림도 있고요. 여기 작가님은 그림도 잘 그리시더라고요. 육만 원 세트 그냥 갈 수 없습니다. 또 이 아이가 혼자 남아있다네요. 선물 드릴게요. 한 개 더 일곱 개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칠만 팔천 원 세트입니다. 개단가 이만 육천 원이요. 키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까지는 조금 안 나오고요. 십일 점 오 보겠습니다. 십일 점 오, 지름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칠 점 삼 정도. 가운데 아이 확인하시고요. 가운데는 위쪽이 밝은 색이에요. 바탕 색깔 보시면 몸매는 완전 똑같이 생겼고요. 다리는 귀염귀염 하고요. 양 옆에 아이는 위쪽이 짙은 색깔입니다. 마지막 세트예요. 팔천 원 똑 떼서 할인드립니다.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루시가든이고요. 개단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속파기로 만들어졌고요. 몸매 그래서 똑같은 부분이 없어요. 대략 재겠습니다. 여기가 팔 점 삼, 옆으로 돌리면 팔 센티미터 정도. 키는요 칠 점 오 넘어가지요. 조금 커 보이죠? 팔 점 삼 넘어가고요. 조금 더 클 텐데 이, 이 자로 재는 건 조금 한계가 있어요. 영 점 이삼 차이 나요. 칠 점 오 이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만 육천 원 세트인데요. 요거 할인 드릴게요. 육만 원에 두 아이 가겠습니다. 자, 세 집안이 만났습니다. <laughs> 가운데 산토방부터 볼게요. 제일 작은 아이가 제일 비싸죠. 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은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내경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키 보겠습니다. 키는요 구 센티미터. 어, 빨강이가 구가 넘는 것 같은데? <laughs> 구 센티미터 넘어가요. 거의 구 점 오 정도 될 것 같고요. 동글동글 예쁜 리본 부분, 다리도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 하나만 잴게요. 바깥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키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구 점 오, 키는요 십이 점 오, 네, 십이 점 오, 구 점 오 넘습니다. 모두 하니까 칠만 팔천 원 세트예요. 할인하겠습니다. 뒤에 팔천 원 뗄게요. 칠만 원에 모십니다. 서랍은 왔습니다. 서랍은 좀 박스로 받아봐야 되는데 아직 연락이 없습니다. <laughs> 이 아이들 보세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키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고요. 여기 롱분 타입 십일 점 오 센티미터요. 키는 십오 센티미터. 아, 얘도 질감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얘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지름 십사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가 세 개예요. 보여드릴게요. 약간 계란 후라이 같이 생긴 꽃이죠. 저만 그런가요? <laughs> 한번 딱 그렇다라고 생각되면 계속 그게 보여요. <laughs> 자, 이거는 말해뭐의 꽃. 너무 예쁜. <laughs> 여기도 말해뭐의 꽃. 제 맘대로 골고루 섞여 있는 예쁜 꽃들. 여기 보시면요, 이 꽃잎장 끝에 뭐 거의 일 밀리미터 정도 조금 나갔는데 그대로 구워진 거예요. 저희가 깨먹은 거 아니고 유약 발려서 구워졌습니다. 이렇게 꽃이 많이 붙은 데는 보면요, 뭐 우리 인동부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이름 되니까 좀 그렇긴 한데 거기는 이파리 여섯 장 중에 하나 그냥 떨어져도 그대로 유약 발라서 딱 구워갖고 나오면 그러려니 하시잖아요, <laughs> 여러분. 근데 이렇게 조그만 애들 그냥 요만큼씩 나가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그냥 너그럽게, 물론 제가 알면 체크해서 드리지만 혹시 받으셨는데 조금 그렇다 하면 그 정도는 정말 돋보기를 대고 보지 않는 한은 잘 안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아이인데요. 이거 이만 원짜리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이 아이가 저희도 몰랐는데 여기 진짜 끝이 요만큼 나갔어요. 사실은 얘가 더 많이 나갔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가 요만큼 나갔는데 요대로 구워줬어요. 이것도 유약이 발려 있어요. 요 아이 하나 선물 드릴게요. 이만 원짜리 선물 같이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요즘 저희가 조금 조촐하게 보여드리고 있나요? 숫자를? 어, 진짜 작업에 힘쓰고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이제 더 이상 다다꽃단지 뭐, 아, 이제 쏘다팟이라고 부릅니다. 저도 입에 붙어서 쏘다팟 제작에 열심을 기울이고 있어요. 정말 기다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신지 몰랐습니다. 너무 죄송하게 생각해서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이렇게 올라가는 수량이 조금 작아진 것 같긴 한데 또 많은 날도 있겠죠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습니다.
마지막 세트니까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가운데에 롱분 이만 삼천 원짜리가 두 개인데요. 여기 지름이 십일 점 오, 키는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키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인데 입구 모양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약간 둥근 사각, 여기는 좀 옆으로 넓은 사각, 손느낌 나는 요런 사각이고요. 코사지 느낌도 좋고요. 분위기 있어요. 이런 건 실증 안 나는 색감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예전 화분이라서 삼만 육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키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옆에 아이는 또 조금 작아 보이니까 잴게요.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조금 모자르고요. 키는 십이 살짝 넘고요. 비슷비슷하네요. 모두해서 십일만 팔천 원. 어, 왕창 세일 드릴게요. 한 사만 팔천 원 떼볼까요? 그럼 칠만 원이죠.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